다양한 북커버 브랜드 비교. 오브리즈부터 리코즈까지 나에게 맞는 북커버는 5위입니다. 오브리즈 아테네 북커버. 피칸브라운 색상으로 독서의 멋을 더하세요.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했습니다. 4위입니다. 마녀배달부 키키의 사랑스러움이 담긴 A5 북커버. 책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읽는 즐거움을 더해줘요. 키키와 함께 특별한 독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따뜻한 웜베이지 색상의 소이믹스 북커버로 독서 시간을 더욱 포근하게 만들어보세요. 가볍고 부드러운 가죽 소재가 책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5,900원의 행복을 선사합니다. 2위입니다. 가볍고 편안한 소이믹스 북커버로 독서 경험을 업그레이드하세요. 다크 그레이 색상이 세련됨을 더하고 5,900원으로 부담없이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짙은 녹색의 리코즈 밴딩 북커버로 독서의 멋을 더하세요. 42% 할인된 가격으로 책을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보호하며 기분 좋은 독서 경험을 선사.